집을 나섰습니다. 좀 걷기가 불편해요. 여러분 메니에르라고 아시죠? 그런 질환이 있습니다. 막 어지럼증에 막 구토 증상 보이고 이렇게 평형 감각을 잃어가지고 자꾸 흔들리는 그런 증상인데요. 제가 그 질환을 2017년도에 겪었습니다. 그리고 병원을 다녀서 한참 약 먹고 그리고 나서도 한참 있다가 이렇게 진정이 됐었어요. 근데 지금 딱 그 증상이 지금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이렇게 지금 망설이는 중입니다. 그런데도 일어나서 밖에 나갔어요. 집을 나섰어요. 네, 집을 나섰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약간 보행 장애가 있으셨거든요. 선천적으로 이렇게 좀 힘든 일을 겪으시고 난 다음에 보행 장애가 있으셔서 지팡이를 쓰셨어요. 근데 그거 쓰시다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병세가 좀 더 안 좋아지셔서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니셨는데, 제가 집을 나설 때 저희 엄마가 쓰시던 지팡이가 중에서 나무로 된 걸, 그게 좀 길이가 길어서 저희 어머니 키에 좀 안 맞았었거든요. 제가 이게 저희 어머니는 그 노인정에서 이렇게 어느 날 선물로 받아오신 그 정말 <laughs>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지팡이 이렇게 높이 조절되는 걸 그걸 주로 쓰셨기 때문에 그 나무 지팡이는 제가 예뻐서 사드렸지만 거의 너무 이렇게 높아서 어깨가 아프다고 하셔서 안 쓰셨던 거예요. 그래도 한동안 쓰시다가 이제는 그 노인정에서 받은 지팡이가 편하다고 이제 그것만 쓰셨는데, 제가 안쪽에 넣어둔 그 지팡이를 꺼내서 그걸 지니고 집을 나섰습니다. 뭐 1차적으로는 그냥 엄마랑 같이 이렇게 산책 나가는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가지고 나갔지만 2차적으로는 제가 넘어질까봐 <laughs> 제가 쓰려고 그 나무 지팡이를 가지고 나갔었어요. 지금 저희 지역이 눈이 내리고 나서 이게 눈이 다 녹지 않았거든요. 이렇게 길도 미끄럽고 해서 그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산책을 했습니다. 산책도 사람 없는 시간에 나갔어요. 완전히 새벽에. 그런데 저희 나무 지팡이는요, 그 바닥에 닿는 부분에 고무 패킹이 없어요. 금속으로 된 지팡이는 이제는 고무 패킹이 있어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소리가 안 납니다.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. 그런데 이 나무 지팡이는요, 그 사람도 없고 인적이 드문 그 시간에 한 걸음 한 걸음 놓을 때마다 그 지팡이가 이렇게 땅에 닿는 울림이 <laughs> 제 걸음 속도에 맞춰서 제 리듬에 맞춰서 같이 들리는 거예요. 또 원래 또 이렇게 좀 아파트 높은 건물이 밀집돼 있지만 좀 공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확보가 되면서 이렇게 소리 울림이 커지는 그런 공간이 형성되는 저희 동네 공원 분위기가 그렇습니다. 분위기가요. 그래서 지팡이를 한번 톡 짚고 제가 한 걸음 가고 또 지팡이 가고 가면 또 제가 또 아 지팡이가 먼저 가면 또 제가 또 따라가고 이렇게 식으로 걷는데 예전에 엄마가 그 지팡이를 쓰셨을 때 들렸던 그 소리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한참을 또 그 새벽에 길에 서서 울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울었냐면 저희 집 옆에 큰 도로가 있거든요. 거기 차가 참 많이 다녀요. 새벽에도. 그 근처에 가서 막 울었어요. 이 조용한 이런 저희 그 공원 주변에서 울면은 아무도 신고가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.
아, 저희 어머니 안 떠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그랬으면 이렇게 어지럼증에 힘들어하지 않았어도 됐을 거고, 그렇게 다 자는 새벽에 큰 대로변에서 나는 소음에 기대어 우는 일도 없었겠죠? 아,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요, 제가 지팡이에 기댄 건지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한테 기대서 돌아온 건지 어지럼증에 넘어지지도 않고 무사히 잘 산책을 마치고 귀가를 했습니다. 빨리 괜찮아져야지 일자리도 구해보고 할 텐데. 아, 큰일 났습니다, 여러분. 마음의 지팡이. 힘들었던 제 인생에 진짜 마음의 지팡이 같으셨던 저희 어머니. 너무 어이없고 쉽게 제가 놓쳐버렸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나무 지팡이는 제가 자주 쓸 것 같아요. 이 어지럼증이 조금 가시고 나면 그때는 불안해하지 않고 집 밖을 나설 수 있겠죠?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